안녕하세요. 법승상담소 이금호 변호사입니다. 돈이 있는 곳에서는 항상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 또 범죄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대표적인 것이 사기죄입니다. 오늘은 어떤 경우에 이러한 사기죄가 성립하는지에 대해서 주요 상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질문 내용을 보면은 상대방을 어떤 지인을 속여서 돈을 빌렸다고 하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사기죄가 인정되면 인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본인은 이런 사기죄를 인정을 하지만 초범이고 자수를 하고 그 피해 금액은 빌린 금액은 3천만 원인데 현재 합의를 못한 상황인데 이런 경우에 실형을 받게 될 것인지가 궁금하시다는 것인데, 금액이 3천만 원이라고 해서 실형이 절대 안 나온다는 건 아닙니다. 3천만 원일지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실형이 선고될 수도 있긴 하는 건데, 이 질문자분께서는 보면 자수를 하기도 했고 또는 이것이 초범이기도 하고 앞으로 이제 합의를 하려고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판사님이 재판 판결 선고를 할 때는 그 사람의 어떠한 형을 줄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살펴보는데, 사건의 경위, 범행 동기, 범행의 전후 행동들, 그리고 피해 변제 여부, 피해자와 합의 여부, 반성 여부, 전과, 연령, 환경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을 검토를 해서 그 사람에게 적절한 형을 부과를 하는데, 자수를 하고 초범이었다는 것은 아주 유리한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재산범죄에 있어서 합의를 했다는 것은 아주 유리한 요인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합의를 추가로 더 하신다면 이 질문자분은 거의 실형이 나올 염려는 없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합의를 하시고 판결 선고를 받는 것이 아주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대출금을 받은 뒤에 한동안은 대출금을 제대로 변제를 했는데 중간에 사정 변경이 생겨서 대출금을 제대로 변제하지 못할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본인의 대출 당시의 상황하고 지금 상황을 제대로 이 수사기관에 설명을 한다면 이 대출 사기를 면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고소를 당한 상황을 보면은 어느 정도 수사기관에서는 또는 금융기관에서는 이 사람이 대출을 할 당시에도 뭔가를 속인 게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고소를 하고 지금 수사를 진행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초반에 대출금을 제대로 변제를 하다가 사정이 나빠져서 이자나 원금을 제대로 갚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대출을 할 당시에 본인이 대출 기간이 전혀 속인 것이 없다는 것을 충분히 설명을 하고, 지금 3개월 동안은 정상적으로 변제를 했는데 그 이후에 갚지 못하게 된 사정, 즉 경제적 사정이 갑자기 본인이 의도하지 않게 변경되었다는 점을 충분히 설명을 하면은 이 혐의를 벗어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수사기관에서 충분히 설명해서 벗어나면 무혐의라는 걸로 빨리 종결이 될 수 있는데, 이 사건이 재판까지 가게 되면 또다시 재판에서 자신이 그러한 행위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밝혀야 되는 여러 가지 시간적, 경제적, 정신적 여러 가지 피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수사기관에서 적절하게 대처를 해서 대출금의 이자나 원금을 제대로 갚지 못한 상황을 충분히 설명을 하면 이분은 처벌을 받지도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질문자님의 경우는 단순 금융 업무로 알고 이 일을 처리하셨다고 하는데, 다만 일주일 동안 이 일을 계속 한 것이 본인이 나는 단순 금융 업무로 알고 범죄임을 몰랐다라고 주장하는 데는 사실 좀 불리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여기 얼마 받았는지 수수료가 나와 있진 않은데, 아마도 통상적으로 이런 금융 업무와 관련해서 지급되는 수수료는 한 건당 10만 원에서 50만 원으로 다른 아르바이트에 비해서 이 수수료가 고액인 걸 이유로 해서 본인이 단순한 금융 업무의 아르바이트로 알고서 이 일을 했다고 주장하는 데서는 법원을 설득시키기에 좀 불리한 요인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본인은 단순 금융 업무로서 알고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주장을 하시고, 이런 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서 보이스피싱 범죄의 피해자들하고 합의를 하게 되면 그런 합의한 내용이 충분히 양형에 반영되어서 유리하게 작용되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본인이 단순 금융 업무임을 알고 일처리를 하였다는 것을 주장하시고, 예비적으로 피해자들한테 합의를 한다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걸로 보여집니다. 보이스피싱이 요즘 여러 가지 유형으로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종류도 너무나 다양해서 진짜 이것이 보이스피싱인지 아닌지도 모를 정도로 여러 종류가 있는데, 최근 들어 금융기관의 아르바이트임을 사칭을 해서 여기에 가담돼서 현금 전달책이나 현금 수거책으로 되어서 사기죄나 사기방조죄로 처벌되는 경우가 종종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르바이트를 시키는 이 행위 유형을 보면 조금 보통의 아르바이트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대출 추심 업체의 일이라고 하면서도 그 일하는 방식이 보통의 추심 업체에 일하는 방식과 좀 독특하게 다르고, 또 이 지급하는 아르바이트 비용으로 지급하는 이 수당이 통상적인 아르바이트 비용치고는 상당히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법원에서 판단할 때는 당신이 정상적으로 판단을 했으면 이 내용, 즉 아르바이트가 충분히 범죄임을 인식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인식하지 못했다고 하는데, 아마도 범죄 행위임을 인식하고도 그것을 용인하고 이렇게 계속 범죄 행위에 가담했다고 해서 미필적 고의라는 것을 인정을 해서 사기 또는 사기 방조죄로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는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서 여러 가지 자신의 주변 상황이라든지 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가지고 있는 증거 자료 등을 통해서 진실로 본인은 금융 업무를 대행하는 걸로만 생각을 하고 범죄 행위임을 전혀 인식하지 못했다는 걸 충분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법승상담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그 외에 다른 기타 법률 상담이나 자문이 있으시면 저희 법무법인 법승 홈페이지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법승 서울사무소 이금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